십이월 십육일 월요일 말라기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지는 곳까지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식탁은 더러워졌고 그 위에 있는 과일 곧 먹을 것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하여 내 이름을 더럽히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짐승 떼 가운데 수컷이 있거늘 그 서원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말라기 일 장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백성은 당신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했는지를 묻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옛 조상 야곱과 에서 중에서 야곱을 선택한 조건 없는 일반적 사랑을 강조하시며 그 사랑에 대해 자기를 경외하지 않는 거짓되고 공허하고 적절하지 않은 희생제물과 그 악행을 비난하십니다. 그리고 끝내 흠 있는 제사를 드리는 자는 저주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말라기서는 표제가 말해주듯 여호와의 신탁입니다. 그것은 여호와가 말씀하셨다라는 말이 압도적으로 많이 사용된다는 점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이 부분은 마치 고소와 맞고소 또는 법적 다툼처럼 보이는 논쟁 형식의 첫 부분으로서 바벨론에서 돌아와 유다 지역에 거주한 포로 후기 공동체를 향한 메시지입니다. 일 장에서 총독을 의미하는 폐하라는 단어는 페르시아에서 유래된 단어로서 페르시아 제국 통치 아래 학개, 느헤미야, 에스더 시대의 페르시아 총독을 가리키는 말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용어는 흠있는 제물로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한 백성과 제사장들을 경고할 때 언급된 것으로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인간 통치자만도 못한 존재로 전락시켰음을 비난하는 의도가 포함된 셈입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은 우주적인 위대한 왕의 통치와 지위를 확언하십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자신을 만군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하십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릇된 이해가 영적인 변절과 외도를 부릅니다. 하나님은 내가 누군지 아직도 모르느냐, 아직도 너를 향한 내 사랑을 모른다는 것이냐 라고 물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은 채 형식적인 제사를 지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한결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했습니다. 성전이 건축되었지만 학개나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영광스러운 미래가 빨리 찾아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아들과 종은 아버지와 주인을 공경하지만 이스라엘의 제사장은 자신의 아버지이고 주인이신 하나님을 멸시했습니다. 인간 총독도 받지 않은 저는 것과 병든 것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더러운 떡으로 주의 단을 더럽혔습니다. 하나님을 하찮게 여긴 것입니다. 그들은 율법에 따라 제물 드리는 일을 성가시게 여겼고 가져와서는 안 될 짐승을 서슴지 않게 바쳤습니다. 불법인 줄 알면서도 하나님께 드리기로 서원한 짐승이 있는데도 품 있는 것으로 바꿔치기를 일삼았습니다. 그들에게 제사는 구색만 맞추어 해치워야 할 번거롭고 귀찮은 일상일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진심으로 대하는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건성으로 대했습니다. 하나님에게 이스라엘은 투기할 정도로 유일한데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옵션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하나님께 엄청난 무례이고 악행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습관적이고 형식적인 종교적 행위를 보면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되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는 습관적, 형식적 종교 행위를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는 종교 행위를 하는 자가 아닌 신앙생활을 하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성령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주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말라기서를 통해서 늘 깨어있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섬겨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말라기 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언이 성취되지 않는 것을 보면서 그들의 신앙이 나태함 가운데 빠졌던 것처럼 우리 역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로서 나태함에 빠지지 아니하고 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걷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는 거룩한 신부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늘 함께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